와.
짠한브로.
형. 아, 일어나. 아, 일어나. 촬영해야지.
출근했다 왔어.
왜 출근했어? 아, 그럼 일어나. 그래서 찍어야지. 돈 벌어야지. <laughs> 일어나.
아, 돈이 이게 맨날 마이너스야, 이씨.
<laughs> 인생 좀 피자, 우리 빨리.
그렇다면 오늘 메뉴는 피자?
피자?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음식은요, 피자. 인생은 피자. 저희 어렸을 때 부모님이 많이 해주시던 그런 음식입니다. 가보시죠. 굉장히 간단한 음식입니다. 이번 음식도.
리챔 쉽게 빼는 거 몰라?
지금 쉽게 보는 뭐?
어.
뭔데?
엎어. 세게 흔들어.
<laughs>
<laughs> 제대로 안 해.
반만 쓸까? 다 써?
아니, 지금 돼지인데 다 써야지.
이것도 그냥 큼성큼성. 큼성.
큼성큼성 처음 들어보는데. <laughs>
<laughs> 대충 약간 둔탁하게 잘라야 돼.
오.
아, 원래 파프리카 안 하려고 했는데 파프리카 요즘 너무 비싸.
그거 하지 말지.
사오라며.
<laughs>
근데 이거 라일이도 어차피 먹잖아, 파프리카.
라일이 먹니? 오케이.
그 라일이 때문에 사온 거야, 내가.
조카 선물로 파프리카 사온 삼촌 처음 봤네.
<laughs> 이것도 큼성큼성.
큼성큼성. 와, 큼성큼성 우리가 유행시키면 되겠다.
<laughs> 이거 진짜 끝이야. 아, 양송이. 양송이 라일이 줄까 그냥? 라일이 양송이 먹을래? 안 먹어?
아, 양송이 실패.
됐어, 끝이야. 이제 진짜 리얼 끝. Fire in the! 자, 여기. 어? 뭐야 이거?
아, 현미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보이는데?
현미 비싸, 비싸.
아, 그래. 알았어. 옥수수로 갈게요. 이거를 좀 바삭하게 구워놔야 식감이 좋을 거 아니야. 와, 이 상태에서 김치를 넣을 건데 제대로 먹었죠?
야, 와, 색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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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썰 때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뭐야.
프라이팬 바닥을 긁으면 안 돼요.
아, 맞아, 맞아.
그러면 <laughs> 쫓겨나요.
혼나, 혼나. <laughs>
이것도 큼성큼성. 뭐야?
가노. 오케이, 오케이. 이게 내가 원하던 비주얼이야.
통후추. 너무 쉽죠? 케첩을 부읍니다. 오, 불 켜시고요. 식용유 뿌려주세요. 밥은 한 공기 반. 토핑 좀 갖다 주세요. 집에 이런 거 하나씩 있으시죠? 토마토 소스. 잘 안 열리네.
힘따구리가 없어가지고. 장가 가겠냐? 아, 내가 해줄게.
아, 잠깐만.
자, 보여드릴게요. 아! 야, honeymoon baby, let's go.
생각보다 많다 싶을 정도로. 중요한 게 밑에 도우가 밥이잖아요. 이거를 누룽지로 만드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중요한 거예요. 토핑할 거 다 볶아놨죠?
못할 것 같아.
이거를 위에다 올리는 거예요.
아,
뿌려줍니다. 그리고 덮어줍니다. 끝이에요. 짠! 그리고 이것도 준비했습니다.
우리 한 판으로 안 돼요. 자, 오늘 먹어볼 안주는 피자입니다. 인생 피자.
어깨 피자, 삼존 피자, 앞길좀 피자 <laughs> 그런 느낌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코리안 피자, 이탈리안?
서양 피자. 오케이.
어쨌든 한판 붙는 거 이거야! 일단 저희는 뭐 해야겠어요? 한잔 해야죠.
한라산과 켈리.
한잔 하겠습니다. <laughs> 제대로 맞은 것 같은데?
어우.
<laughs> 괜찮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암살당할 뻔했어.
사살당할 뻔했네.
<laughs>
오늘 무슨 요일이야?
오늘 선데이입니다.
낮에 한판 붙겠습니다. 싸브라!
사브라!
오우.
아우, 아, 팍 올라오네. 나 어제 좀 알았어.
말하지 마.
짠!
짠! 오, 두 번째 잘 짠이네.
아우!
아, 그 피자는 배달시켰고요. 쿠폰 보내주신 분이 아니구나. 제 돈 주고 샀고요.
<laughs>
자, 이 피자는 콤비네이션이랑 치즈피자 요거고, 저 요거는 이거 의자 아닙니다. 그 레고놀이 할 때 이거 쓰지 마세요. 레고놀이 할 때.
그러니까 완전 그냥 근본 피자로만 준비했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먹어볼까? 서양 피자부터?
아, 그럼 먹자.
응.
어디 갔어?
뭐가 어디 갔어?
젓가락.
아니, 피자 먹는데 젓가락을 찾아요.
<laughs> 앞접시 없다. 그냥 먹어야 돼.
피자가 무슨 앞접시야. 그냥 먹으면 되지. 이게 반올림 피자인데요. 난 이 두께가 딱이야. 너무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고. 싸브레.
소맥 한 잔 더 먹자. 야, 이거 무조건 들어가야 돼.
응.
싸브라!
싸브레. 좀 꺼놓을게요.
다 했어?
이 열로만 이제 치즈만 녹이면 돼요.
단열로.
응.
아, 근데 형은 원래 그거 먹거든? 주머니에 이거 갖고 다녀.
응.
이거 갖고 다녀야 된다 이거야!
<laughs> 근데 이 형님이 요즘에 돈벌이가 안 좋은지 너무 <laughs> 많이 먹었네요.
<laughs> 메말랐어.
메말랐네요.
이 갈릭 디핑 소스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서비스 하나 주잖아.
괜찮겠어? 응.
추가해도 되긴 하지만 브랜드마다 맛이 달라.
맞아.
근데 난 그게 아니야. 안 돼. 이 갈릭 디핑, 베지 디핑.
그치. 이게 갈릭 디핑 때문에 솔직히 살찌는 거거든.
이거야?
와, 씨. 봐봐, 이거.
이거는 뭐 그거 아니야?
뭐, 딸.
아, 이상입니다.
<laughs> 건강해요.
<laughs> 저희는 또 피자에 소주를 즐겨 먹거든요.
피소. 나는 군인한테 배웠거든? 형도 군인 때 많이 먹었지.
매일 먹었어요.
<laughs> 아니, 이거는 인증을 안 해도 되는 거잖아. 그치?
그 제주도 말 한번 하자.
어.
그 일요일 오후에 모하멘.
모하멘.
한라는 너무 부드러워.
맞아. 세다고 무조건, 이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피자는 숟가락인 거야.
그치. 많이 발라야지. <laughs> 아, 그치. <laughs> 피자가 주가 아닌 거지.
<laughs>
소스가 주인 거지.
우와. 아.
맛이 딱 그거네. 어렸을 때 우리 피자 가면은 그거 딱 오리지널.
그거야 딱. 그래서 너무 맛있어. 그래서 난 이거 먹고 싶으면 피자 먹어.
<laughs> 뭐든 찍어 다 맛있어, 진짜로.
<laughs> 이거 회도 제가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laughs> 내가 생각했을 때 그거야. 해장.
아, 좋지.
나 어제 술 좀 많이 먹었거든. 그러니까 순댓국, 해장국 이런 것도 좋은데 속 안 좋으시면 이거 드세요. 피자. 오, 됐다.
과연 어떤 비주얼일지?
완성됐.
와, 개 맛있겠다.
진짜 와, 이게 상대적으로 초라해 보이네요.
이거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피클을 입고 있었네요. 준비됐어?
응.
<laughs> Let's go. <laughs>
아, 진짜 짜릿하다. 아, 이게 미친다니까, 진짜 사람.
같은 핏줄이지만 가끔 신기할 때가 있어요.
<laughs> 너 먹어봐.
<laughs> 가다 먹어.
이게 확 내려가.
약간 동치미 국물 느낌.
어, 맞아, 맞아, 맞아.
형님, 완성됐고요. 이거 먹기 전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일발 장전 한번 해야죠. 사실 이거 먹으려고 이거 시킨 거잖아?
맞아, 맞아.
그치?
아, 너무 기대했는데.
응.
뭐 진짜 추억의 맛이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그치, 완전 완전 추억의 맛.
다른 집도 이렇게 먹어봤나?
이런 거 잘 안 먹어. 어렸을 때 좀 살았어야 이런 거 먹지. <laughs> 사브레.
아, 이거는 근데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 그치?
맞아, 맞아. 저 숟가락 있어야 돼. 와, 이거거든, 비주얼이. 이거.
와, 이거 어디.
<laughs> 아, 잡숴봐. 제가 크런치하게 잘 됐네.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소주 안주인데.
아, 안 되겠다.
하나, 하나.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피자 생각이 안 난다, 진짜.
아, 형, 이거. 거의 이게 치즈 반 밥 반인데, 이렇게 드세요.
와, 옛날에 어렸을 때는 엄마 치즈 좀 아낀 것 같아.
어차피 망가질 거면, 이렇게 맞아, 맞아.
어. 와. 와.
와, 순간 괄약근을 조절 못했어. 와. <laughs> 그 정도의 맛이야.
김치랑 밥이랑 치즈랑 햄이랑 토마토랑 그 조합이 이게 이거는 걔네
맞아, 맞아. 너무 좋아. 치즈를 잘못 사용했어, 얘네는. 아, 이것도 맛있지. 이게 비교해서 한번 먹어보자. 이거 찍지 말고 먹어야 돼. 찍으면.
네, 찍었어요. 밑장 깔았어요.
<laughs> 잠깐.
<laughs>
근데 이것도 맛있긴 해.
개맛있네요.
<laughs> 이것도 맛있는데.
다른 딱 느낌이잖아.
다른 맛,
이거 형수님한테 한번 맛 좀 보여드릴까?
그럴까? 야, 형수님, 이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별건 아닌데?
밥피자 먹어봤어?
저기가 임신했을 때
아, 그거 안 먹어봤다고 해야 돼.
안 그래?
아니야, 그건, 아, 그게 아니라 그건 안 먹어본 게 맞아.
주작방송 그만해. <laughs> 아.
형이 한 건 안 먹어본 게 맞아. 이게 또, <laughs>
아, 한 숟갈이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접서버, 접서버.
잡숴봐. 형님, 와.
아하. <laughs> 자기가 먹었으니까 소주 하나 갖다 줘.
<laughs>
<laughs> 이거. <laughs> 아우.
이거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laughs> 선생님 괜찮으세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좀 남겨주세요.
아, 예. <laughs> 형님의 타이밍이랑 이거 너무 좋으시네.
아. 왜?
싸브레. 와.
영양학적으로 봤을 때도 이게 좋아.
아, 그치.
치즈, 유제품, 김치, 그 다음에 햄, 단백질, <laughs>
유산균, 밥, 탄수화물, 콘, 맛있어. 파프리카, 색깔. 이거 다 합치면 술안주다 이거야. <laughs>
네, 이거 한번 먹어볼게. 이것도 맛있긴 해. 이거 솔직히 아닌 거야. <laughs> 아니, 남의 게 더 맛있지. 이거는 자꾸 땡겨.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좋아하는 쌀이 들어있으니까 쉴 것 같아 진짜.
그치, 그치, 그치. 딱 그거네. 이거는 소맥이 좀 잘 어울리고, 이건 그냥 소주.
맞아.
싸브레. 아, 진짜 이렇게 크런치한. 손님 초대했을 때나.
되게 특별하잖아 뭔가.
그치, 그치. 어디서 먹어볼 수 없는 그거니까.
별것도 아닌데. 와. 내가 와이프한테 배운 게 있어. 피자랑 불닭을 먹으면 엄청 맛있대.
아, 그래? 딱 봤을 때 느낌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느낌 괜찮지? 그치? 한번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한 잔 먹고 갈게요.
쫙. <laughs> 아무리 라이스 피자여도 느끼하긴 느끼해. 불닭이면 뭐 끝났지 사실. 그렇지.
조합이 좋대.
형 그러면 콤비네이션 먹을래? 피자 먹을래? 치즈 먹을래?
콤비가 좀 더 크더라고.
<laughs> 돼지도 위험한데 제일 유명한 게 뭔지 알아? 지능적인 돼지가 진짜 유명하거든.
아,
<laughs> 형이 지능적인 돼지예요.
예.
야, 이거 올려서 먹으면 된다는 거야? 이렇게 올려?
올려, 올려, 올려.
토핑으로 올리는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아니, 상당했을 때는 되게 맛있어 보이는 조합인데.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에, 샷.
까까까까까. 아이씨.
피자 먹다가 텐션이 좀 떨어지면 이거 확 텐션을 올려주는 거 있어. 불닭이잖아. 매콤하잖아.
그치, 그치.
난 그런 게 좀 얼탱이 없더라. 외국인들이 불닭 한 번 먹었는데 막 조회수 막 200만 회. 불닭 이거 어? 맨날 먹는 건데 한국인들은. 난 이거 괜찮은데?
이거 뭐야?
형수님이 추천해주신 거네.
그래서 그런가? <laughs> 야, 이거 씨, 이렇게 쓰네.
<laughs> 근데 엑스네.
이걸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겠네. 저는 이거 먹을게요.
그래.
깜프레.
탄수화물 더하기 탄수화물이잖아. 탄수화물 더하기 탄수화물은 좀 나한테 안 맞는다.
입 좀 헹굴게.
근데 맛있다.
난 안 될 것 같아.
이거.
행복해.
이 형님 매운 거에 약해가지고.
나는 불닭 잘 안 먹거든.
나도 잘 안 먹어.
아, 진짜?
응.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그 리얼 불닭은 잘 안 먹어. 그냥 까르보 불닭 이런 거 먹지.
까르보.
나 잘 먹는데 오늘? 피클 하나밖에 안 남았네.
다 먹었어? 아, 저 많잖아! 자꾸 뺏어 먹어, 씨. 아, 하나밖에 안 남았네.
아.
<laughs> 미친놈이네. 오늘 어쨌든 너무 잘 먹었고, 한국 피자, 외국 피자, 우리 피자가 이겼다 이거야?
그래.
<laughs> 이거 한잔 하면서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간단한 요리니까 한번 꼭 해봐서 드시고.
제 마지막 잔 하고 물러나겠습니다.
네.
사브레!
사브레! 어깨 좀 피자. <laughs> 우리 좀 피자!